와!
어, 풀콘 쳤다.
아니 풀콤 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하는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 할 고인물 초빙석 비트세이버인데요. 이 게임이 이제 그 약간 소드아트 온라인의 키리토가 될 수 있는 게임이죠. 이 게임을 홍보하고 싶다고 해서 오셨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유선 이슈가 생겨가지고 원래 이제 유선으로 연결하시는데 어 오늘 유선으로 연결이 안 돼가지고 무선 와이파이로 급하게 연결을 해서 이제 뭐 렉도 가끔씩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약간 양해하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트세이버를 지금 이 년 반 정도 하고 계시고요. 한국에서 이제 뭐 일곱 번째로 비트세이버를 잘하는 사람이고요. 한때는 이제 이 등까지도 가보셨지만 aging curve, 이제 나이로 인해서 어 지금 이제 한국 십 등 안에 드는 분들 중에서 자신 빼고 다 미성년자인데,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보여줄게 이제 미성년자의 그 미친 피지컬보다는 이제 약간 연륜으로 오늘 비트세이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재밌는 부분들과 여러분들 하시라는 홍보 차원에서 나왔다고 하니까 어 많이 많이 해주면 좋겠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네.
캠에도 제가 나오나요 지금?
네네, 나와요.
어. 또 이런 거 잘하거든요. 이거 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이거 안 할래요.
<laughs>
저한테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처음부터?
하드, 하드 정도는 하셔야 돼요, 예.
안 할래요.
<laughs>
되게 자괴감 드네요. 이거 해보고 싶어요. 뭔가 노래가 딱 이 십석 같은 느낌이 저의 가슴을 좀 저격하거든요. 아니 선생님 좀 재능이 있어 보이나요?
네네. 어, 이 정도면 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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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끝난 줄 알았어요, 저.
<laughs> 많이 힘들어하시네요, 근데. <laughs> 일단, 간단하게,
이 노, 이 곡에 대해서 조금 소, 소개해 줄 수 있나요? 시작하기 전에?
어, 이 정도 곡이면 한 중상위권,
네. 아, 중상위권. 한 몇 시간이나 칠 수 있는 곡인가요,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저는 육백 시간?
네. 아, 육백 시간은 한 사람들이 보통 건드려 볼 만한 곡이라고 합니다. 와, 이야, 이게 지금 보고 치는 게 맞죠?
네.
아니, 뭐 노련미로 승부하는 이건 피지컬이 아닌가요? 이게 최상위권 곡이 아니라 중상위권 곡이라고요?
네.
이야, 와, 이게 반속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보고 치는 거. 아니, 동체 시력이 얼마나 좋아야지 이게 쳐지는 거야? 와, 미쳤다. 뭐, 거미 휘두르는 거밖에 안 보여요. 손목 건강 괜찮나요?
나 사실 오른, 오른손목을 두 번 수술했거든요.
괜찮나요? 수술까지 했는데 이걸 해서?
가끔 좀 시리긴 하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보고 치는 거지? 와, 뭔가 이 안에서는 뭔가 진짜 키리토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밖에서 보면 이제 손목만 그냥 까딱까딱거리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캠을 키면 조금 멋이 없어지는 그런 게임이네요.
맞아요. 십 등 안에 들어오네요, 그래도.
아, 오 등. 벌써 무선으로 그냥 대충 때려도 오 등 안에 드는 실력. 야, 아니 뭐 탁구 이런 거는 안 치세요?
탁구는
잘 못 치세요. 탁구공 그냥 날아오는 거 바로 캐치해서 그냥 스매시 꽂을 것 같은데요. 아니, 반응 속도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골키퍼를 해서 그런가 이제 뭔가 잘 캐치하네요. 이게 비트세이버, 세이버 랭커? 나이가 어렸을 때 이 게임이 나왔으면 얼마나 괴물이셨을까.
<laughs> 제가 애들한테 맨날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아, 그래요?
유저 풀이 적다 보니까 이게 거의 다, 다 아는 분들이거든요.
네. 와, 근데 오니도 잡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귀멸의 칼날 마냥 그 약간 비트의 호흡 이런 것처럼.
한국 일 등은 지금 약간 another level이거든요.
아, 한국 일 등이 몇 살이죠 혹시 아세요?
아홉 살이었나?
열아홉 살. 근데 여러분 진짜 게임은 원래 나이 어린 애들이 더 잘해요. 아, 젊은데 반속이 부족하다? 노력하세요. 당신이 이런 비트세이버를 천이백 시간 한 적이 있습니까? 노력하십시오. 와, 어, 이건 뭔가 좀 그래도 리듬감 있게 좀 치기 좋아 보이네요. 야, 선콤보 가겠는데요. 야, 야, 좀 쉽다, 쉬워 보인다 해서 죄송해요. 어, 야, 천팔백 콤보야, 얘들아.
야,
아!
아! 아, 이천 콤보 아쉽.
원래 이렇게 띄워주면은 이게 약간 지크스가 있어요, 저희끼리.
아, 이렇게 띄워주면, 어, 와, 정확히 얘들아, 지금, 지금 화살표 치는 거 봐봐.
어, 이거 기계, 기계갈 것 같은데 하면은 틀리고.
정확한 방향을 치고 있어요. 이게 막 휘두르는 것 같지만, 방향이, 어, 이게 보고 친다는 게 딱 이게 느껴지는 게,
어, 이거 기계 했겠는데요? 그냥 쳤으면은?
와, 미스 안 났으면 났을 것 같은데요.
미스 안 났으면은 했겠네요.
지금 몇 등이지, 이게?
이 등.
아, 이게 이 등인가요?
네.
일 등은 누구죠?
한국 일 등이에요. <laughs>
다음에 또 갖고 온 게 또 뭐 있죠? 네.
이거랑 좀 비슷한 레벨거든요. 근데 이게 좀 더 어려워요.
뭐,
이거는 짧거든요.
아, 그래요? 짧아요. 한번, 한번 봅시다. 뭔가 애니 오프닝 곡 같아요. 와! 와, 이게 맞나? 와, 이렇게 보면 개멋있는데, 이렇게 보면 또 좀 그러네요. 되게 호들갑 떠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 현실 캐릭터들은 멋있는데 뭔가 현실에서 검은 휘두르는 거는 완전 캐릭터인데 이제 현실에서 파닥 먹었네. 야, 와!
어, 풀콘 쳤다.
아, 이 풀콤, 와! 아, 몇 등이죠, 지금 이게?
이걸로 따지면 삼 등.
야, 레전드다.
이건 일 등 찍어놓은 거거든요.
본인 기록인가요, 이게?
약간, 네.
일 위가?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컨디션에 따라 달라요, 진짜.
음.
이건 좀 빠른 거.
아, 만, 엇박이 막 웃네요?
처음에는 쉬운데,
네.
나중에 좀 안 쉬워져요.
안 쉬운데요? 아직 처음이 아닌가요?
<laughs> 아, 여기까지 쉽죠.
안 쉬운데요? 진짜 죄송한데 어느 부분이 쉬운 거죠, 지금? 어.
아! 아, 렉 걸렸다.
그럼 방금 렉 걸렸네.
네. 이 정도면 좀 빠른 거.
어, 이거, 이걸 일 위 찍으셨던 거잖아요. 그때 풀콤보였나요?
아니요, 이거 삼 미스.
와, 삼 미스밖에 안 나고, 삼 미스인데 일 미스보다 점수가 높다는 거는 정확도가 거의 완벽했던 거죠.
삼 미스인데, 네.
마무리를 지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이게 제일 괜찮긴 하거든요.
이게 마무리하기 좋은 곡이죠?
이거는 치려고 만든 게 아니고, 보려고 만든 맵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랭크 남는 거 아니에요?
랭크, 랭크 아니에요.
와.
야, 야, 어지러운데요? 깜짝 놀라는 게 멀미 때문에 그런가요? 약간 그 어린아이들이 하면 약간 그 발작 일으킬 것 같은데요. 어, 그 옛날에 이제 포켓몬스터 폴라곤 사태 마냥 이제.
시각적으로 좀 볼만한 맵들도 많으니까 브이알 있으시면은 깔아보시면.
아, 시각적으로 볼만한 맵도 많으니까 브이알 있으신 분들은 비트세이버 꼭 한 번씩 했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아무튼 이런 맵이 있었습니다.
자, 와, 여러분, 비트세이브 고인물 초빙석 어, 석이었습니다. 다들 박수 한 번씩 해주십시오. 음, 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어요. 뭐, 땀이 아주 한가득 나셨는데, 어, 오늘 이걸 하시려고 오늘 이제 화장까지 하시고 이제 오셨다고 했는데요. 이제 화장이 다 지워질 정도로 그냥 세수를 했어요.
맞아요. 다 젖었어요.
지금 비트세이브 하는 동안. 그래도 좀 만족할 만한 게 나온 것 같나요?
평소보다 너무, 너무 못했어요.
너무, 아, 평소 너무 못해가지고. 어, 어쨌든 이제 마지막으로 비트세이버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제 홍보 멘트 쳐주실 수 있나요?
어, 네. 어, 일단은 굉장히 몸에 좋아요. 저처럼 하지, 하지는 마시고요. 리듬감만 있으시면은 굉장히 재밌게 하실 수 있고, 어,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이제 눈으로, 예, 관상용 맵이 진짜 많고, 쉬면서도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맵들이 많으니까 그런 것도 좀 찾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아, 관상용 맵. 네. 아. 아, 어쨌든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